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개인워크아웃, 개인회생 뭐가 다른지 두 번째인데요. 일단 돈이 얼만큼 들어가냐, 비용이 얼만큼 들어가냐 이 부분인데요. 개인워크아웃은 접수비 5만 원 말고는 들어가는 게 사실 없죠. 5만 원도 때에 따라서 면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뭐 내가 면제해달라는 게 아니라 어떤 자격에 의해서, 기준에 의해서 면제가 되는 거고요. 개인회생은 법원에는 비용이 있죠. 뭐 인지와 송달, 인지 때 송달료 이게 있습니다. 법률 비용 같은 경우 개인 워크아웃은 변호사나 법무사에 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없죠. 그럴 만한 그 일거리도 안 되고. 그렇지만 개인회생은 뭐 보통 상적으로 100에서 200만 원 정도. 이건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걸 제가 옮겨놓은 거고요. 부대 비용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은 부채 증명 발급 비용이라든지 뭐 회생위원 보수 이런 게 이제 추가로 들어갈 수가 있죠. 신청하기는 어떤 효력이 있느냐. 개인 워크아웃은 신청한 다음 날 추심 금지가 되죠. 이제 포괄적이라고 보는데, 그리고 이제 보증인에 대해서도 이제 채권 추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개인회생은 신청 효력은 시효 중단 효력이에요. 시효 중단 효력이 있다는 거. 금지명령, 중지명령에 대해서 개인 워크아웃은 그런 신청 제도가 없어요. 없지만은 개인회생은 별도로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급여가 압류됐다. 그러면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중지명령을 신청할 수 있죠. 그렇지만 개인 워크아웃은 급여가 압류돼서 채무자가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채권자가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그걸 막을 방법은 사실 없습니다. 개인 워크아웃 신청 후에 가압류 같은 경우는 금지가 되는데, 개인회생은 부동산 가압류 가능해요. 왜냐하면 금지명령에서는 가압류는 금지 대상이 아니거든요. 자, 또 요건을 보면은 개인 워크아웃은 채권자 과반의 동의가 있어야 되지만 개인회생은 법원의 이제 결정이죠. 법원의 법률에 의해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고, 개인 워크아웃은 원금을 기준으로, 원금 기준인데 개인회생은 원금 기준은 원금 변제가 원칙이지만 때에 따라서는 원리금 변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금 감면을 보면은 상각채권에 한해서는 70%, 미상각은 최고 20%까지 원금이 감면되지만 개인회생은 좀 달라요. 어떤 경우는 보통은 감면이 가능한데 변제율 100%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한다고 해서 무조건 되고 감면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진행 절차 기간을 보면 접수에서 확정까지가 개인 보통 2, 3개월 정도 걸리고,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서울회생법원 기준이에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접수에서 인가결정까지 한 5개월 정도 걸린다는 거. 진행 절차를 보면 신청, 심의, 동의, 체결, 확정.
개인회생은 접수, 보종, 개시결정, 인가결정 순이죠. 변제기간 아까 말씀드렸던 최장 8년이고 3년에서 5년 원칙입니다. 지금까지 개인 워크아웃과 개인회생의 다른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